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어, 제 삼 장 비브라토를 해볼게요. 자, 어, 일단은 비브라토가 뭐냐면은 어, 한음의 샘여림, 한음이 세고 여린, 어, 이, 어, 쉽게 말해 어, 우리말로 뭐 바이브레이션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떠는 거예요. 일단 저는 어, 그게 너무 하고 싶어서 어, 한창 연습할 때 막 머리를 흔들어 가면서까지 어, 훈련을 했는데 어, 굉장히 알기 쉽게 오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어, 이것을 어, 펄스라고 하는데 어, 여기에 도가 있고 레가 있어요. 그럼 이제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이런 식으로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도, 레 이걸 아로 한번 한다면은 아, 뭐 이런 식으로 떨리게 됩니다. 근데 이 장르마다 이 펄스가 틀려요. 이 락 보컬은 크게 흔들어줄수록 아, 막 이렇게 크게 흔들어줄수록 어, 막강한 힘이 샘솟고, 뭐 재즈 같은 경우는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굉장히 빠르면서 파장이 작죠. 어, 이 일단은 어, 도와 레 쉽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대강 뭐 눈을 감아도 이런 도 이렇게 끌다가 어, 떨어지고 싶을 때 떨어주셔야 되는데 도 음을 떨어뜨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대부분 일반인들이 어, 잘못된 경우가 레만 신경 쓰고 도를 신경 안 써요. 이 도와 레가 이렇게 일정한 속도와 간격으로 따다다닥 나와야 되는데 레만 신경 쓰니까 눈을 감아도 레 레 레 레 레 레 레 레 이렇게 나와요. 어, 사실 음, 이렇게 해도 뭐 나쁜 방법은 아니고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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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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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는 방법이 있지만 어, 어, 전혀 감미롭지가 않고 이걸 어설프게 하면 굉장히 노래가 득득득득 끊기는 느낌이 나서 어, 비추합니다. 어, 일단은 이것을 계속 움직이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어, 쉽게 힌트를 얻으려면 이제 저는 장례식장에서 힌트를 얻었는데, 우리 고모가 아이고 어? 그러면서 이제, 어, 비브라토의 영감을 딱 얻었습니다. 근데 이 음을 떨어뜨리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이런 식으로 빨리 움직이도록, 어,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일단은, 어, 제 여기 후두 아담애플, 아담애플을 잘 보시면은, 어, 제가 고음 보컬 치고는 굉장히, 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어, 이걸 잘 보시면 어, 움직이는 게, 어, 보이십니까? 어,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이게 처음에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면은, 음, 이것을, 이 아담애플을 밑으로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이 턱 밑에 근육이 아, 당겼다 풀어졌다 하는 게 빨라져야 되는데, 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빨리 하시려고 하면 안 돼요. 빨리 하시려고 하면 안 되고 천천히 떠시면서 이 근육이 이, 어, 좀 발달할 때까지 계속 아, 낮은 음부터, 어, 천천히 노래 소절을 하나 딱 정하시고, 어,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어, 더 이상 뭐 비브라토에 대해서 설명할 건 없고, 어, 아무튼, 어, 제삼 장 비브라토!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